오늘은 그래도 현배 야, 니 방송 켜주고 밥 사줬지. 차비는 5만원만 챙겨준다, 현배야.
<laughs> 아이, 뭐 차비까지 챙겨줘요, 형님.
알겠나? 아, 근데 오늘 멀리서 왔잖아. 오랜만에 봤는데 니 힘들다는데.
아이, 20.
<laughs> 아이, 근데 나는 벌어서 있잖아.
예.
좀 내가 벌 때는 그래도 못 벌 때는 아껴야 되는 게 맞아, 주위 분들한테도. 근데 벌 때는 그래도 주위 사람들한테 쓸 때는 쓰고 이래야지.
아, 지금
뭐 저는 13일 날 하고 니는
전 15일날 예약해요.
맞고 나는 해외 간다, 형 진짜. 아, 왜 가냐면 투자해야지.
아니, 뭐 나라는 어디 어디 정했어요?
나는 이집트, 우크라이나, 우즈베키스탄.
이집트, 예. 우크라이나 여자 이쁘지? 우즈베키스탄 여자 이쁘지? 그걸로 가야 돼.
아, 이집트는 딱 이틀.
아,
왜냐하면 피라미드랑 낙타.
형, 우즈베키스탄 어떻게 하시게요, 형님?
여자 소개해야지.
그게 가능해, 거기서? 아, 머니. <laughs> 나는 이 형님한테 좀 충격 먹은 게, 돈을 내가, 나도 이 형 버는 거 대충 BJ들은 알아, 얼만큼 버는지 느낌이. 일단 집도 월세지. 아, 월세인가요?
멋있어.
이 형 차도 없지. 씨발에 통장에 돈이 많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.
야, YF. 왜? 아니, 내가 여러분들 이런 건 있어요.
삼용이 스위스 계좌 확인해요.
저한테는 별로 안 쓰고 싶은데 남한테는 그래도 만나면 돈 아끼는 거 이런 건 싫어하거든요, 저.
형 먹는 거 먹고 선물 가능?
뭐.
<laughs> 아, 장난 아니지.
이런 말 해도 돼? 형 쌓아놓는 스타일인 거 알지?
알지, 알지.
<laughs>
나 어디 가서 누구나 말해. 삼용이 형 고마운 사람이라고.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이래. 뭐 삼용이가 막 너 이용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. 난 알잖아. 삼용이 형 솔직히 말하면 저 진짜 어려웠을 때 그냥 뭐 저 이거 뭐 말해도 되나?
말하지 마.
아, 말할 거야.
말하지 마.
진짜 나 어려웠을 때 100만 원도 그냥 주는 사람이고, 나 그때 법원에서 막 존나 힘들게 했을 때 다 어떻게든 동생 챙겨줄라 했던 형이에요, 진짜로.
아이, 마.
그러니까 난 이런 형을 알기 때문에 난 되게 방송적으로든 떠나서 진짜 형이라고 생각해서.
현배야, 그런 말 할 필요 없다.
예.
담배를 하나 피자.
예. 소고기니까 저런 말 한다고요? 평소에도 사죠, 평소에도. 형 담배 피워.
담배 다 폈어. 아, 근데
나 진짜 지갑을 놓고 내가 살게.
지갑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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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욕바지 됐잖아.
<laughs> 아, 존나 열받네. 예.
어차피 내 민심 챙겨야 되거든.
예.
현배야, 나 차비 챙겨줄게. 현배 그래도 김포에서 왔는데,
아, 그러면 컨텐츠로
현배야 차비 5만원 챙겨줄게. 현금 있는데 잠시만 현금 좀 뽑아놨었거든. 10,000원, 2만원, 3만원, 5만원.
그냥 다 줘.
자, 5만원.
욕할 거면 다 줘, 씨발.
자, 현배 욕바지 어차피.
괜찮아요? 돈만 받으면 돼.
<laughs>
아.
왜냐면은 차비 많이 들었어. 예.
아니, 아니야.
왔다 갔다 할 때 그것도 있어요, 여러분들.
근데 솔직히 말할게. 독산동에서 김포 갈 때 존나 개헬이야.
맞아.
2시간 걸려.
나 있잖아. 이런 거를 좀 배우는 게 나도 이런 그게 없었거든.
예.
형들한테 내가 배운 거야. 범프 형이나 철구 형이나 뭐 이런 형들 있잖아. 만나면 많이 배우니까 나도 동생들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고 이러면은 배우는 거지.
형 시골에서 언제 올라와?
나 아마 시골에서 한 일주일에 한 번?
일주일에 한 번. 한번 만나자 전에.
그래, 그래.
형 신발 사이즈가 몇이야?
나 280.
280.
신발 200 선물 시켜주려면 285로 좀 줘.
형 편한 게 좋아? 요즘 대세 신발이 좋아?
편한 게 좋아. 아, 대세 신발이.
좀 불편해 대세 신발들은.
야, 근데 니, 아니, 현배야, 내 부탁 하나 할게.
응.
니가 사서 주는 거면은 내가 볼 때 니 좀 잘 되고 주라, 제발.
아, 나 잘 되고 있어.
아니야, 잘 안 돼. 내가 그런 거 말한 거 아니다. 오케이?
아, 형 조던 신어본 적 있어?
근데 나 신발을 잘 안 신어. 그러니까 난중에 제발.
아, 그래?
야, 근데 이런 생각이 들어. 내가 니한테 해주는 게 형들한테 내가 배웠잖아.
어.
근데 형들도 내가 뭐 잘 될지 안 될지 알고 이렇게 해주시는 건 아니잖아. 그래서 커피 사와.
알았어.
<laughs> 커피 좀 사자. 야. 아, 저는 한결같은 사람이 좋아요. 여기 앞에 현배 이런 거라도 좀 시키자. 현배도 잘 돼야 되는데. 와, 나 저 새끼 뭐야? 아니, 내가 차비로 줬는데 뭐 담배를 안 물어 사오냐? 저 뭐야? 뭐야, 왜 샀어, 담배?
아이, 형, 형.
아니, 왜 샀냐?
아, 형 담배 많이 피잖아.
알았어, 잘 필게, 잘 필게, 그래.
필요한 거 사준 거 아니야.
그래도 현배 봐봐, 따뜻해요, 진짜. 근데
왜?
한 번만 더 갔다 오면 안 돼?
왜?
얼음컵 좀 사자.
아, 그건 힘들어.
빨리 가이. 가위가위보.
가위가위보, 뽀, 갔다 와.
가위바위보.
갔다 와.
그냥 먹자. <laughs> 요 앞에 가자, 제발. 한 번만. 아, 고맙다. 한 번만. 봐봐, 짜증내면서 현배 존나 착하잖아요. 현배랑 있으면 재밌다니까 나름. 거루 형님은 언제 볼 거냐고요? 거루 형이요? 제가 많이 바빠요. 거루 형 뵙고 싶은데 많이 바빠요. 야, 그래도 운동 제대로 했다. 야, 내 똥 마렵다. 현배야, 내 관계 먼저.
아, 그래. 에, 저, 가보겠습니다, 형님들. 안녕!
아니, 이 방송 해야 되지 싶다.
나도 갈게요.
갈게. 현배야, 고생했다.
아, 형님, 감사합니다.